할렐루야. 오른손 떠드십니다. 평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달에도 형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19 지혜롭게 잘 이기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모인 곳에 어느 곳에 가든지 존경받고 칭찬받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행복하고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자. 나도 반드시 전도할 수 있다. 두 손 높이 드시고 아멘 삼창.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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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성경을 읽든지 찬송을 부르든지 기도를 하든지 설교를 듣든지 할 때 믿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는다. 그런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확신이 없으면 그냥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불과해요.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온 맘과 정성을 들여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찬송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간절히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설교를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성경을 한 절 한 절 읽어 내려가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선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제단에 충성하고 봉사할 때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하셨어요. 직접 아브라함에게도 직접 말씀하셨고, 노아에게도 직접 말씀하셨고, 요셉에게도 직접 말씀하셨고, 엘리야나 엘리사에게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고, 모세에게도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신약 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시대 시대마다 세운 사도들을 통하여 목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생 목자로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목회한다. 이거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목자는 시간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고 말씀을 깊이 상고해야 되고 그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아멘 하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사업 계획은 남의 것을 카피하면 설명을 할 수 있고 발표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힘이 없어요. 자기가 세운 사업 계획은 간단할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데 힘이 있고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고 그 사업 계획에 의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 참석한 저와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믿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는다. 할렐루야. 그런 확신을 가진 사람하고 그냥 아이 예배 뭐 때우는 거지 뭐, 그냥 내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니까 예배 드리는 거지 뭐, 이렇게 막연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의지하면서 믿는 자의 축복, 반드시 믿는 자는 복을 받는다. 할렐루야. 그런 전제 조건을 가지고 본문에 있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복이라고 하는 의미는 아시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아시르라고 하는 뜻은 뭔고 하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구약 시대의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이에요. 이걸 신약 성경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는 길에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아멘. 이삭이 행하는 길에, 야곱이 행하는 길에, 요셉이 행하는 길에, 모세가 행하는 길에, 여호수아가 행하는 길에, 전쟁터에서는 언제든지 여호와께서 늘 함께 하셨어요. 그게 구약시대 때에 이야기하는 아시르라고 하는 복입니다. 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구약시대에 아시르라고 하는 복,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복이 지금도 믿음을 가진 자에게 계속해서 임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그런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의 복이라고 하는 얘기는 마카리오스, 헬라어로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뜻이 뭔고 하니 십자가의 핏값으로 죄 용서받고 구원 얻었다. 이게 복입니다. 신약 성경의 복은 그거예요. 구약 성경의 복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고, 신약 성경의 마카리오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공로를 믿음으로 죄 씻음 받고 구원 얻었다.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구원받았다 라고 하는 확신, 두 가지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다음에 죄 씻음 받았다, 구원 얻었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그럴 때에 자신 있게 믿음 생활할 수 있고, 크고 작은 나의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틀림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응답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영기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삼박자 오중 축복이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분명한 임마누엘의 은총, 하나님이 함께하심, 분명한 구원의 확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뭐예요? 모든 것이 건강도 생활도 환경도 자녀도 목숨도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찾고 구하게 되면 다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와주는 축복이 있어요. 난 교회를 다니는데 왜 그런 축복이 안 올까? 안 믿는 거예요. 다니기만 하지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수박 겉핥길로 수박이 아무리 맛있게 생겼고 크고 뭐 잘 익었다고 떠들어도 확 깨가지고 속 안을 먹어보지 않으면 수박의 맛을 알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내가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분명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총, 그다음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죄 씻음 받은 구원의 은총, 이 확신을 믿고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질 때 행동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기도의 제목과 목표가 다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똑같이 신앙생활하는 저 목사님이나 나나, 똑같이 신앙생활하는 저분이나 나나 왜 이상하게 다를까? 다른 건 간단합니다. 믿음이 없는 것과 믿음이 있는 것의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둘 다 일을 했어요. 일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성과가 없어요. 아무리 일을 해도 성과가 없어요. 쓸데없는 짓을 한 겁니다. 그러나 열심히 둘 다 일을 했는데 한 사람은 성과가 없지만 한 사람은 성과가 있어요. 성과가 있다고 하는 얘기는 쓸데있는 일을 한 겁니다. 일을 잘한 거죠. 같은 일을 하더라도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을 한 사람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한 사람하고는 다릅니다. 자, 오늘 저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정리한다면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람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입니다. 갈대아 즉 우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우르는 항구 도시입니다. BC 2000년 전에 이미 세워진 찬란한 문화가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약 70년 동안 살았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대를 이어내면서 살았어요. 항구 도시이고 강가였기 때문에 목축업도 잘 되고 농사도 잘 되고 상업도시고 살만한 동네입니다. 그런데 달의 신이라고 하는, 하늘의 달, 달의 신이라고 하는 신전이, 큰 신전이 있어가지고 우리에 있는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그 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가 70세에 하란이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왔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기를 갈대아 우르 하란을 떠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75세에 떠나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도시를 떠나라. 세상에 취하여 살지 말고 세상에서 빠져나와라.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나오는데, 아브라함은 어떤 축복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어졌고 믿음의 조상이 되어졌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조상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그러면은 믿음의 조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알라를 섬기는 사람들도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알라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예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일생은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목축업을 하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이사를 8번 다녀요. 8번. 8번 다니는데 다니는 곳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 쌓고 온전히 자기 자신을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그냥 막연하게 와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믿는 자로서의 복을 받을 수 있을까? 말씀을 몇 가지 정리하면 첫 번째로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요즘 아이들은 머리가 좋아가지고요, 공부 시간에도 엉뚱한 짓을 막 해요. 근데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거 다 들어요. 그거 참 이상해요. 에? 애들이 집에서 막 엉뚱한 짓을 하는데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는 얘기 다 들어요. 들어요. 어? 그런데 집중력이 떨어지면 못 듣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와서 때로는 조용한 골방에서, 때로는 외롭고 쓸쓸할 때, 때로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할 때 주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는 자의 축복은 주의 음성을 들었을 때 와지는 겁니다. 내가 뭔가 이 일을 열심히 하고 내가 뭔가 수고하고 내가 최선을 다했을 때 복이 와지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복이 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그래서 우리는 교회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돼요. 사모해야 돼. 수박 겉핥기식으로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돼요. 어떤 분은 기도할 때 그냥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울며 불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속마음으로 무슨 뭐 기도를 저렇게 요란하게 하나 하면서 비아냥거리면서 앉았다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솔직한 고백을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들, 누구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요? 간절히 애가 끓도록 속이 오장이 확 뒤집힐 정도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뭔고 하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오늘 창세기 12장 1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아니, 지금 나이가 75세인데 고향 떠나라는 겁니다. 친척을 떠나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겁니다. 터전을 잡아놓고 살만한 이곳을 지금 떠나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들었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아브라함은 보따리 싸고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가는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06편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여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장막에서 불평하는 거예요. 모세를 위하여 불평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불평하고, 왜 우리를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냐, 차라리 애굽에 있었으면 좋을 뻔했을지언정 막 불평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엉뚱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결국은 광야에서 다 죽어주고 광야에서 믿음을 가진 제2세들, 다시 태어난 2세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무슨 음성을 들어야 되냐? 우상을 떠나라. 우상. 오랜 세월 전통적으로 살아왔던 달의 신을 섬겼던 우르라고 하는 지역을 떠나라. 다시 말해서 그곳에서 살만하게 자기의 삶의 터전을 삼고 있었는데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에서 떠나라. 고향, 어떻게 보면 우상, 대대로 내려오면서 우상을 숭배했던 그런 곳에서 떠나라. 떠나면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본문에 약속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음성을 막연하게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지금도 계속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이야기를 몇 번씩 해도 그냥 어떻게 보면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멍하게 앉았다가 그냥 예배 끝났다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이야기를 왜 몇 번씩 이야기합니까? 하는 이유는 너무 안타까워서 그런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서. 성경에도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물로 드릴 때 아브라함아 멈춰라 이렇게 안 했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막 급하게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고 하니, 내가 칼을 들고 있는 거 멈춰라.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노라. 그러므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너의 후손을 많게 하리라 약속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때 하나님의 음성 듣고 따랐어요. 모리아 산에가 번제물로 드려라고 할 때 모리아 땅에 가가지고 산에 올라가 자기 아들을 번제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급하게 그를 부르시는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시대 어렵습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상고하고 설교를 듣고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해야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해라 하고 음성을 들었어요. 들은 것으로 끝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선생님이 너 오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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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학생이 들었어요. 들은 것으로 끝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버지가 이야기했든 선생님이 이야기했든 누가 이야기했든 명령을 했을 때 아멘 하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축복인지 몰라요. 창세기 12장 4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옛날 성경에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그래, 쫓아갔고, 오늘 개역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래서 따라갔고, 아브라함만 간 것이 아니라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옛날 성경엔 조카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난 못 갑니다 라고 이야기해도 관계없어요. 왜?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쩌면 그의 일생이 그의 삶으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못 갑니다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주어지는 고 하니, 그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평생 대대로 내려오면서 우상을 섬기고 지옥 가는 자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이 75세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곳을 떠나는 순간에 믿음의 조상이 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믿음의 조상. 전 세계의 60, 70억 인구 가운데에 약 20억의 인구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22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난 지 10년 세월 지나 20년 세월 지나 25년 세월이 지나 아들을 하나 얻었습니다. 그 아들이 이삭입니다. 나이 100세가 되어 약 11, 2, 3살쯤 됐을 때 성인 예식을 성전에 올라가서 해야 되는데 아마 나무를 등에 짊어질 정도니까 12살쯤 됐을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떨어지기를 모리아 땅에 있는 산에 가서 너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의 명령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지금 자식을 간신히 하나 얻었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아멘 하고 순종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향을 떠나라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자기 나이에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너의 독자 이삭을 드려라, 모리아산에 가 드려라 이야기할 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원만하면 음성을 들었을 때 아이고 제가 함께 사는 자기 아내 사라와 의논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의논하지 않았어요. 의논하면 안 될 것 뻔하니까 결국은 이삭과 하인만 데리고 모리아 땅까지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부부끼리 의논해야 될 것도 있지만 최종적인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경우에 따라서 의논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되기 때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아멘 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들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실이 있는데 자녀가 부모의 명령에 순종하고 학생들이 학교 선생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성도들이 목자가 정도를 걸어가고 있다면 목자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내가 받아들이고 머뭇거리지 않고 말씀에 굳건히 설 때 반드시 믿는 자로서의 축복이 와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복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복이 될지니라 그렇게 표현했는데 옛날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이 나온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복이 나오는 겁니다. 믿음 생활을 잘하면 그 사람을 통하여 그 가정이 복을 받고 이웃이 복을 받고 민족이 복을 받고 그 교회와 그 사회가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말로만 믿음 생활 잘해서는 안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음성을 듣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믿음의 성도는 확신을 가지면 계속해서 복을 빌어야 돼요. 복을 빌어야 돼요. 예? 아버지가 자식에게 복을 빌듯이 교회의 지도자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엘더들이 신앙의 후배들을 위해서 자꾸 복을 빌어야 돼요. 복을 빌어야 돼요. 복을 빌어야 돼요. 미운 사람 좋은 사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예수 안에 한 형제고 자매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자꾸 복을 빌 때 그 복이 자기를 통하여 하늘의 영광을 통하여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임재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의 아버지들은 식사할 때 자녀들, 가족 식구들 앉혀놓고 축복기도하고 식사하셔야 돼요. 그냥 간단하게 기도하고 식사하는 게 아니라, 왜? 이게 어떻든 간에 수시로 수시로 복을 빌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은 얼마나 귀중한 축복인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민족을 이루겠다, 창대하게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열국의 조상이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내용이, 이 말씀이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양명환 감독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다 일일이 해당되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의 가슴은 한 번 맺힌 거 가지고 평생 가면 안 돼요. 성도의 가슴은 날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는다. 나는 날마다 죽는다. 모든 거 다 내려놓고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죽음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는 겁니다. 아침이 되어 저녁이 되니가 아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작이라고 하는 건 끝나는 게 시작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바로 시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철저하게 믿는 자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믿는 자로서의 반드시 축복받는다, 그런 신앙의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횡성교회 모든 성도들 믿는 자로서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수시로 듣게 하시고 말씀 앞에 아멘 아멘하고 순종하며 평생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축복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온전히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